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매일 저녁 기도회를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저희들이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 아버지 끝까지 하나님 주님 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또 예수님을 만나는 하나님 아버지 그런 경험을 갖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친히 주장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예, 저희들 찬송가 이백팔십 장 부르겠습니다. 이백팔십 장입니다. 천부 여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처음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하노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예, 저희들 오늘 말씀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예, 삼 장 십팔 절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 예, 함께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입니다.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가-, 받은 것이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어, 그 윗절에 보면, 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어, 믿지 않는 자는 그 하나님의 독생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이 정말 예수님을 믿는 그 사람이 심판 자체를 안 받는다는 것에 대해서 정말 너무나 엄청난 것입니다. 어, 모든 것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어, 그리고 성령을 받으면 증명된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어, 정말 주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 예, 믿음이 쉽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체험이 없이는 정말 조금만 흔들어도 정말 무너지기 쉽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때 어떻습니까? 어, 그 인원수를 제한했고 대형 교회든 작은 교회든 그 수만큼만 들어갔었습니다. 우리가 아마 그때쯤 그런 테스트를 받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지금 교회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예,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어, 코로나라고 하는 그 흔들림에 어, 정말 많은 것들이 뿌리채 뽑히는 경우도 있었고 또 남아있는 교회도 있습니다. 어, 이것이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정말 심판, 심판을 받지 않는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는 심판 내 앞에서 정말 매일매일을 살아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러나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봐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계엄령 이후에 우리나라는 지금 어떻습니까? 어, 지금 정말 사회주의, 공산주의와의 싸움이 지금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서울에서는 매일매일 정말 많은 애국성도님들이 지금 광화문에서부터 저 지금 시청, 서울역까지 이르러서 태극기를 들고 정말 일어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감사한 거는 지금 젊은 청년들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나라의 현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그 손, 손 내밀어서 돌봐주심이 없다면, 보호하심이 없다면 우리나라는 벌써 어떻게 되었을지도 모르겠다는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오늘도 우리가 정말, 어, 정말 모든 것은 하나님께 달려있고, 그리고 성령을 받으면 어, 증명된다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또 이렇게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어, 그리고 내가 정말 예수를 믿고 있는 걸까? 어, 정말 진지하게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 자신도 보면 어, 정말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있을까? 예, 늘, 예, 늘 고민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 믿는 믿음으로 발견되는 저와 우리가 되기를 예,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심판에 대해서 예수를 믿는, 믿는 사람은 심판을 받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심판 때 심판을 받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예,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 음, 마치고 또 우리 통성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